드라이에이징에 대해서 깊고 쉽게 deep easy dry aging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기의 저장과 숙성의 변천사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뭐 첫 시간부터 역사를 <laughs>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약간 무거워지긴 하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초보 입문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80년대에는요 어떤 고기를 먹었냐면 냉동고기를 먹었어요. 요즘에 냉동고기도 좀 유행을 하잖아요. 딱딱하고 각이 진 하얀색 성에가 낀 그런 삼겹살 고기를 먹었어요. 그 다음에 90년대 초반에는 어떤 고기를 먹었냐면 그때부터 이제 냉장고기 시대가 된 거죠. 저희가 원래는 고기를 구워 먹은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항상 끓여 먹기만 하다가 고기를 구워 먹으려다 보니까 냉동한 고기는 고기를 구우면 육즙이 쭉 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맛이 없죠. 그래서 90년대 초반에 고기가 냉장 유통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생삼겹살이라 그래가지고 고기를 사오신 적이 있거든요. 그 고기에서 고기 냄새를 처음 맡은 거예요. 냉장고기 같은 경우는 흐물흐물하고 돼지고기 냄새라는 걸 처음 맡았는데 그 고기 냄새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 계속 저희는 이제 냉장고기를 구워 먹기 시작했는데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2010년도부터 숙성육이라는 단어가 회자되기 시작했어요. 아니, 냉장고기면 냉장고기지 숙성육은 뭘까? 자, 숙성육은요 냉장고기긴 한데 고기가 맛있어질 정도로 냉장 저장을 한 다음에 그 시간에 맞게 딱 내놓는 고기예요. 물론 숙성육 중에서는 냉장 저장을 하다가 적당한 때 내놓는 고기도 굉장히 많았어요. 전문성이 없던 거죠. 근데 전문적으로 정말 숙성을 하셔서 고기가 가장 맛있을 때에 손님들한테 내놓는 그런 전문적인 매장도 생기게 되고요. 숙성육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지금은 많이 사라졌는데 수족관에 고기를 넣어놓고 숙성을 한다고 하는 그 침지 숙성이라는 법이 있는데요. 물에다가 진공 포장한 고기를 넣어놓고 일정 부분 동안 숙성을 시킨 다음에 고객들한테 내놓는 방식입니다. 숙성을 하다 보면 고기가 온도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물에다 넣어놓으면 그 바깥 온도에 그렇게 많이 영향을 받지가 않잖아요. 비주얼도 비주얼이지만 숙성 방법에 있어서도 되게 유효한 숙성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숙성육의 시대가 태동할 즈음에 어떤 게 나왔었냐면 이제 드라이에이징이라는 단어가 또 나왔어요.
자, 드라이에이징은요, 고기를 포장하지 않고 숙성하는 방법인데요. 이 숙성 방법이 저지방육을 되게 맛있게 만드는 그 숙성 방법이었어요. 2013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블링의 음모라는 그런 다큐가 방송이 됐었는데, 그때에 저지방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을 했죠. 드라이에이징이라는 숙성 방식이 조명을 받게 됩니다. 드라이에이징은 앞으로 계속 다룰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 근데 취향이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고기도 생겼어요.
자, 우리는 숙성 기간을 거치지 않고 그냥 도축되자마자 가장 빠른 시일 내에 고객들한테 고기를 제공할 거야.
이런 초신선육도 생기게 되고요. 자, 이쯤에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80년대에 냉동육이 있었죠. 90년대에 냉장육이 있었습니다. 2010년도 초반부터 숙성육의 시대가 됐고요. 지금은 여러 가지 숙성 방법과 아예 숙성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뭐 초신선육 이런 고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향후에 어떤 고기들이 주류로 떠오르게 될까요? 저는 그 중에서 드라이에이징에 대해서 깊고 쉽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드라이에이징의 개념 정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깊고 좀 더 쉽게 드라이에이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부터 드라이에이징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컨텐츠 괜찮았죠? 도움 되셨죠? 자, 그럼 그냥 가지 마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숙성파파였습니다. 안녕.